안녕하세요. 동물의 세계입니다. 오늘은 세상에 존재하는 많은 잡종동물들 중에서도 최강의 잡종동물은 무엇이 있는지 지금부터 알아보겠습니다. 곰들의 끔찍한 재앙 그롤라베어. 라이거나 노새, 타이온 같은 동물들이 인간에 의해 인공적으로 만들어진 잡종인 반면 그롤라베어는 자연적으로 생겨난 잡종입니다. 이들은 이천육 년에서 이천십 년에 보고된 북극곰과 불곰의 아종인 회색곰이 만나 사랑의 결실로 태어난 새로운 동물인데요. 그롤라라는 말은 회색곰을 뜻하는 그리즐리와 북극곰을 뜻하는 폴라의 합성어입니다. 그롤라베어는 pizzly bear, 카푸치노 베어, 나놀락이라는 다른 이름으로도 불리는데요. 예전에는 한번 나타나면 기적이라는 말이 돌 만큼 보기 힘든 희귀한 이들이었지만 최근에는 그 수가 갈수록 점점 더 많아지고 있습니다. 바로 지구온난화 때문인데요. 북극곰과 회색곰이 서로 서식지를 잃고 먹이가 부족해지자 이들은 자신의 영역을 떠나 다른 곳으로 찾아갔습니다. 서로가 먹이와 짝짓기 대상을 찾다가 그만 서로의 영역에 발을 들이게 되었고 유전자에 있어 큰 차이가 없는 두 종류의 곰이 만나 잡종이 태어나게 된 것인데요. 그롤라베어의 크기는 이 점 이 미터에서 삼 미터가 넘는 거구이며 털은 개체마다 제각각으로 다릅니다. 다른 곰들보다 덩치와 크기가 더 크며 몸무게도 더 많이 나간다고 하는데요. 북극곰과 회색곰이 만난 만큼 전체적으로 흰털과 회색털, 갈색털이 섞여 있거나 갈색이 감도는 흰털을 가진 개체들이 많습니다. 이들의 털 색깔이나 형태는 일정하지 않습니다. 북극곰의 하얀 털에 얼굴과 주둥이, 턱과 목, 다리와 발, 가슴과 배 부분에만 갈색 얼룩털을 가진 이들도 있다고 합니다. 가장 위험하고 강력한 두 곰이 만나 탄생한 존재인 만큼 성질이 사납고 포악합니다. 실제로도 매우 강력한 힘을 가지고 있는데요. 이들의 머리는 작고 넓적한 편입니다. 이들의 목은 비교적 길고 갈색의 발톱을 가지고 있으며 혹처럼 솟은 등을 가지고 있는데요. 생활 방식은 북극곰들과 더 가까우며 발바닥에는 털이 부분적으로 나 있습니다. 하지만 북극곰과 달리 수영은 못하는 편이라고 하는데요. 이들은 자연적으로 만들어진 잡종인 만큼 번식 능력과 적응력까지 뛰어나 큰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 앞서 이들을 재앙이라 말한 이유는 이것 때문인데요. 그롤라베어들은 잡종인데도 불구하고 자연적으로 만들어진 이들인 만큼 같은 그롤라베어 다른 곰들과 만나서 또 다른 이세를 남길 수 있습니다. 지금과 같은 추세로 가다가는 갈수록 서식지를 잃어가고 있는 북극곰들은 멸종하고 회색곰과 북극곰이 섞여 태어난 그롤라베어들이 계속 증가할 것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그 그롤라베어들이 또 다른 곰들을 만나 이세를 남기게 되면 또 다른 신종 혼혈동물들이 연속적으로 계속 탄생할 것이라고 하는데요. 그롤라베어는 지구온난화로 인해 생태계를 교란하는 동물의 대표로 여겨지고 있으며 빨리 이들에 대한 대책을 찾지 않으면 더욱 큰 혼란을 불러올 것이기에 현재 심각한 문제로 여겨지고 있습니다. 라이거.
라이거는 암컷 호랑이와 수컷 사자가 만나 사랑의 결실로 태어난 유명한 잡종동물인데요. 기네스북에 등재되어 있는 세계에서 가장 큰 고양이과 동물로도 유명합니다. 수컷의 경우 평균 몸무게가 무려 삼백 킬로그램이고 비만이 되지 않은 개체 중 가장 큰 라이거인 허큘리스는 몸무게가 사백십구 킬로그램에 몸 길이가 삼 점 삼 미터에 달할 정도로 거대합니다. 호랑이나 사자의 경우 아주 큰 개체들 정도 되어야 겨우 삼백 킬로그램에 가깝다는 것을 생각해보면 라이거의 덩치는 그야말로 엄청난데요. 어릴 때부터 이렇게 덩치가 크다 보니 같은 또래의 같은 라이거들이 아니면 함께 놀기도 어렵다고 합니다. 라이거가 같은 또래의 사자나 호랑이에게 놀자고 달려들면 어린 호랑이들에게 성체 호랑이가 놀자면서 거세게 들이받는 것이나 다름없기 때문이라는데요. 이렇다 보니 동물원에서는 좀처럼 라이거를 사파리에 방사하지 않는다고 합니다. 라이거는 체구는 큰 반면 성격은 온순해 인기가 많은 편이라고 하는데요. 라이거가 이렇게 덩치가 커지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아직 연구가 더 필요하긴 하지만 지금까지 밝혀진 연구 결과로 라이거에게는 성장 억제 호르몬이 없다고 합니다. 덩치가 큰 반면 불편한 점도 있습니다. 라이거들을 함께 놀아줄 수 있는 비슷한 덩치의 친구들이 잘 없다 보니 비만율이 굉장히 높다고 하는데요. 동물원에서 매일 잘 나오는 영양식만 먹고 운동은 안 하다 보니 금세 축 늘어지는 경우가 많다고 합니다. 비만이 아닌 라이거라 해도 야생에서 살아남기는 힘들 것이라고 합니다. 턱힘이나 완력의 경우 라이거의 체급과 비례해 더욱 강해지다 보니 단순 힘싸움에서는 라이거가 사자나 호랑이보다 유리합니다. 하지만 지나치게 머리가 크고 무거운 데다 순발력과 민첩성, 지구력이 떨어지는데요. 달리는 도중 급격하게 방향을 선회하다가 넘어질 확률도 높다고 합니다. 몸집이 크다는 점은 사냥감을 기습할 때 몸을 숨기기 어렵게 만들고 색이 다르다는 점은 주위의 환경에 녹아드는 위장 능력을 떨어뜨리기 때문에 사냥에 있어서도 어려움을 겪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라이거가 태어날 수 있었던 이유는 둘 다 고양이과 동물인 사자와 호랑이의 유연관계가 매우 가깝기 때문이었는데요. 그롤라베어와의 차이점이라면 라이거들은 새끼를 가질 수 없다는 것입니다. 이들에게 생식 능력과 함께 무리생활을 하는 습성이 있다면 무서운 맹수가 될 수도 있었을 텐데 아쉬운 부분입니다. 하지만 아주 가끔 라이거의 암컷들 중 이세를 가질 수 있는 개체들이 있다는데요. 이런 암컷 라이거들이 수컷 사자나 수컷 호랑이를 남편으로 맡게 된다면 둘 사이에 라일라이거 혹은 타일라이거라 불리는 이 차 잡종이 나올 수 있다고 합니다. 라이거 외에 타이온이라는 잡종 동물도 있는데요. 라이거가 암컷 호랑이와 수컷 사자의 잡종이라면 타이온은 아버지가 호랑이이고 어머니가 사자일 경우에 태어납니다. 타이온의 생김새는 일정하지 않지만 갈기를 가지고 있을 경우 호랑이의 무늬와 함께 짧은 갈기털을 가지게 되는데요. 라이거와는 반대로 타이온은 부모 개체보다 더 작게 태어납니다. 일반적으로 백팔십 킬로그램 정도의 무게를 가지는데요. 타이온의 경우 그와 반대로 성장 억제 유전자를 가지고 있는 수컷 호랑이와 암컷 사자가 만나 생겨난 잡종이기에 오히려 더 작아진 것이죠. 크기는 더 작아도 성격은 일반적인 사자나 호랑이보다 더욱 흉폭하게 변합니다. 거대 잡종 구렁이들.
보아뱀과 아나콘다가 만나 태어난 보아콘다가 있으며 아프리카 비단구렁이와 버마 비단구렁이가 만나 태어난 cat eater, 융단 비단구렁이와 공비단구렁이가 만나 태어난 angry ball python도 있는데요. 또 이들 잡종들과 다른 구렁이들이 만나 또 다른 잡종들이 태어나는 등 가면 갈수록 족보가 어떻게 되는 건지 혼란스러울 지경입니다. 이천구 년 구월 십구일 미국 플로리다주의 에버글레이즈 늪지에서는 사람을 해치기도 하는 아프리카 비단구렁이 다섯 마리가 잡혔던 적이 있습니다. 이 아프리카 비단구렁이들은 하필 버마 비단구렁이들의 서식지 근처에서 발견되었는데요. 따라서 아프리카 비단구렁이와 버마 비단구렁이의 잡종인 cat eater가 나올 수 있는 위험한 환경이었습니다. 원래 버마 비단구렁이는 사납지 않지만 잡종인 cat eater는 다릅니다. 아프리카 비단구렁이는 알에서 깨어나자마자 공격적인 성질을 보이며 절대 길들여지지 않는다고 하는데요. 이 지역은 다른 종류의 구렁이들이 만나는 거대한 페트리 접시, 세균 배양용 접시에 비유될 만큼 어떻게 될지 알 수 없는 상태라고 하는데요. 이 지역이 이렇게 위험해진 이유는 외래종 구렁이를 애완용으로 키우던 사람들이 슬그머니 이들을 방류해버렸기 때문으로 추측된다고 합니다. 오늘 알아본 잡종 동물들은 직접적이든 간접적이든 인간들 때문에 영향을 받았다는 점 때문에 다시금 동물들을 쳐다보기 미안해지네요. 지구온난화 또한 인간이 아니었다면 생기지 않았을 일이었을 텐데 여러모로 우리 인간들은 자연에게 큰 빚을 지고 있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이런 무서운 동물들 말고도 자연에는 상황에 따라 만들어진 여러 잡종동물과 식물이 있는데요. 우리가 흔하게 알고 있는 노새 또한 수컷 당나귀와 암컷 말의 잡종이라고 합니다. 또 우리가 흔하게 먹는 자몽은 오렌지와 포멜로라는 과일의 잡종이라고 하네요. 시골에 가면 만날 수 있는 가장 흔한 잡종동물로 우리의 시골의 자부종 강아지 친구들을 들 수도 있고요. 그들에 대한 이야기는 다음에 따로 시간을 마련해 보기로 하고 오늘 동물의 세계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